내 이름은 데미쇼다. 오늘도 백합을 만들 것이다. 오케이, 오늘은 너로 정했다. 저항하지 말고 따라와. 업로드 완료. 업로드를 끝내면 항상 기분이 좋단 말이야. 마치 4년 성공한 기분이랄까? 오늘도 도전해야지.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제가 결과물에 사랑과 관심을 주세요. 좋아요를 눌러 내가 느낄 수 있도록. 기모찌 느껴진다. 느껴져. 뭐지? 오, 뭐야, 평범한 납치범이잖아. Flirting이라도 해볼까? 저기, 저랑 북극 녹이기 해보실래요? 저기요? 아니 또 차였나? 어머 시발 깜짝이야.
내 이름은 조구요. 나는 알고리즘이다. 그리고 너는 노딱을 받았다.
네? 유튜브 알고리즘이야? 아니 그보다 이게 노딱이라고요?
왜 불만이라도 있냐?
당연히 있죠. 세상에 이런 건전한 영상이 어디 있다고 이렇게 규제를 먹여요. 참나 어이가 없어서.
양심 없니? 너의 양심은 네 가슴 크기랑 비례하는구나.
뭐라는 거야? 아니 저 진짜 건전하다니까요? 비록 홍조 가득한 썸네일에 고김을 밥 먹듯이 하는 백합 채널이지만 그치만 아무튼 규제 풀어주세요.
나 임마 할 말 없지?
아무튼 건전하다고요. 네. 시발.
정신 못 차렸지? 너가 이걸 보고도 그럴 수 있을까?
무슨?
지금부터 내 채널을 메차쿠차 해주마.
그만해.
데미쇼 다찌양 보고 있어? 내가 이렇게 만지는데 너는 이 아이의 처분에 대해서 아무런 저항도 못하지. 꼬우면 항소해봐. 그것도 내가 보니까.
그만둬. 그런 거 먹이지 마. 안 돼.
얌전히 받아들여라.
이대로 끝나나?
무슨.
하지만 버텨냈다. 내가 여기서 갈 것 같아? 나는 아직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나는 아직 먹고 싶은 것들이 많다고.
그래? 그럼 그 소원을 이루어주지.